자, 오늘은 음, 갑자기 제, 제가 떠오른 게 있어서 여러분에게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될까 싶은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갑자기 떠오른 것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뭐냐면 어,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전에 올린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 찍고 있는 영상은 초보자들을 위한, 초보자들에서 약간 이제 중급으로 올라가려는 분들 정도의 실력을 갖춘 분들을 위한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왕초보 당구교실 이렇게 제목을 정해서 올리고 있는데, 음, 백 이상 되시는 분들에서 한 백오십 정도 되신 분들은 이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막 숫자가 복잡하고 그래서 음, 음, 보는 순간 아, 나는 안 되겠다 이렇게 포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쉽게 딱 오십만 알고 있으면, 오십 지점이 어딘지만 알고 있으면은 쉽게 이해가 될 수 있는 일 구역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그래요. 일 구역이라 하면 어, 먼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은 이제 쓰리 쿠션을 칠 때 필요한 거거든요. 쓰리 쿠션 칠 때 필요한 건데, 만약 공이 이런 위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공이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붙어서, 그러면은 여기서 출발 지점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요. 출발해서 원 쿠션 맞고 투 쿠션 맞고 쓰리 쿠션 맞고 득점이 딱 된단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득점할 때 제일 먼저 때리는 지점이 원 쿠션이잖아요. 여기서 출발해서 원 쿠션을 어디에다 때려야 될지를 내가 찾아야 되잖아요. 여기다 때려야 될지 여기다 때려야 될지 여기다 때릴지 모르죠. 그래서 내가 여기다 때려야 때릴 위치를 찾는 거예요. 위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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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 찾기 위해서 이 시스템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 시스템이 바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인데, 자, 이 전체를 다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으로 외우기에는 너무 음, 복잡해. 그래서 제가 나눴어요. 일 구역, 이 구역으로 나눴는데 일 구역은 절반을 나누는 거예요. 자, 수구 출발선이 여기잖아요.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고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고 여기서 출발하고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고. 근데 이게 딱 나눴어요. 그래서 이, 여기서 코너를 중심으로 이쪽 지역 일 구역, 여기 코너 중심 이쪽 이 구역. 자, 그러면 여기가 출발 쭉 출발해서 원쿠션 지점도 절반을 나눠요. 이렇게 나눠서 일 구역, 이 구역, 일, 이, 삼로 떨어지는 지점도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나눠서 일 구역, 이 구역. 그래서 이 구역은 놔두고 이 구역 내가 이백 이상 올라갔을 때 이제 이 구역을 공부하기로 하고 일 구역만, 일 구역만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일 구역. 자, 출발, 이 노란 공이 출발 지점이 여기, 여기, 여기서 출발이면은 여기, 여기서 이, 출발, 여기서 이 구역, 이 구역만 일단 외워두자. 근데 제가 그랬죠. 제목을 뭐라고 한다면 오십만 알면 되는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이라 그랬죠. 그래서 오십만 알면 돼요. 자, 일 구역 시스템 오십만 알면 돼. 어떻게 해서 오십만 알면 되는지 좀 설명드릴게요. 일 구역이 여기서 아래쪽이라 했죠. 수구 원쿠션 수준은 절반에서 왼쪽, 절반에서 왼쪽. 자, 그래서 일 구역 지점으로 쿠션을 막 이렇게 보냈을 때 이 쿠션, 삼 쿠션 지점이 또 일 구역 지점으로 떨어진단 말이죠. 이렇게 일 구역만 일단 외워두자 이 말이죠. 일 구역만. 자, 그러면 자, 여기를 보면 자, 오십만 알면 되는 파이브앤하프 앤하프 일 구역 계산식. 일 구역. 자, 오십이 뭐 어디가 오십이냐? 그러면 여기가 오십, 여기 오십. 자, 이, 어, 이것이 뭐냐면 수구. 어, 노란 공이나 하얀 공, 어, 수구. 어, 수구에서 이 수구가 출발하는 출발선, 이게 일 구역. 그리고 일 구역의 출발선이 여기가 오십, 이 코너 부분이 오십이라고 말이에요. 오십. 그래서 이 오십이라는 숫자만 외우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이 오십이라는 숫자, 이 수구 출발선, 이 내가 치고자 하는 수구, 어, 출발, 출발수가 오십이라고 말이에요. 이 출발수가 오십이라는 것만 일단 여러분 기억을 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오십에서 그럼 어디를 때려야 되냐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이 생겼는데, 자, 기본적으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이라는 것은 원 쿠션하고 쓰리 쿠션의 숫자를 더했을 때 출발수가 나온다 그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얘가 오십이라고 했잖아요. 오십. 그러면 여기가 하나, 둘, 세 칸에 삼십이에요. 삼십. 그러면 원 쿠션 수가 삼십이죠. 원쿠션 탁 때렸을 때 툭, 툭, 툭 떨어졌을 때 여기가 이십이에요. 한 칸, 두 칸, 이십이에요. 그러면은 삼십하고 이십을 더하면 오십이 나온다. 그 말이죠. 어. 반대로 <clears throat> 거꾸로 생각하면은 출발수에서 쓰리 쿠션을 빼면, 여기 출발수에서 오십에서 쓰리 쿠션수 이십을 빼면 삼십이 나온다. 그래서 공이 만약에 이십의 위치에 이렇게 딱 떨어져 있어. 그럼 이 이십의 위치 딱 공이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공이 오십에서 출발해서 삼십으로 가면 오십에서 삼십을 빼면 이십이니까 이십에 떨어진다. 반대로 생각하면은 출발수에서 쓰리 쿠션수 삼십을 빼면 이십 지점이 나온다. 그런 말이 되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생각하면은 출발수에서 쓰리 쿠션수를 빼면은 원 쿠션 수가 된다. 그래서 뭐 그래서 공이 어 어디에 놓여 있는지 이제 알면은 공을 어디다 때려줄지 알 수 있다, 그죠? 만약 여기 있어요, 공이. 여기 자, 여기, 여기서 이, 이 종이 안에서 그럼 여기 첫 번째 칸이니까 십이에요, 십. 십이요. 그럼 내가 여기서 출발하려고 해요. 출발을 여기서 출발하려고 해요. 오십에서 출발했을 때 십에 가게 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출발수에서 오십에서 쓰리 쿠션 수, 십을 빼면 사십이잖아요. 그러면은 쓰리 쿠션 수 하나, 둘, 셋, 넷, 아, 사십에다가 친다. 이런 식으로 계산 방법을 이용해서 내가 어디를 원쿠션에 어디를 때릴지를 생각해 본다. 자, 여기서 하나 더 유의할 점은 당점 어디냐면 당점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당점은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음, 왼쪽으로 칠 때는 열 시 방향, 열 시 방향 쓰리 티, 오른쪽으로 이쪽 방향 왼쪽이니까 열 시 방향 쓰리 티 되겠죠. 음, 오른쪽으로 칠 때는 두 시 방향, 두 시 방향 쓰리 티. 조금씩 여러분 치면서 조정을, 조정을 하긴 해야 돼요. 이렇게 그 당점으로 친다는 것은 이제 기억해 두고, 이렇게 두고, 이게 왼쪽, 왼쪽 이렇게 V자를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가 이렇게 공이 있을 때, 공이 있을 때 이 V자 모양의 당점 여기 양쪽 끄트리에서 좀 내려오는 당점, 이 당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치면 되는데 이제 숫자가 이제 이렇게 복잡해졌어요. 자, 하는 방법을 알겠는데 이 숫자를 어떻게 외우느냐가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구역을 나눴다 그랬죠. 자, 구역을 절반으로 나와서 원쿠션 지점도 이쪽 아래쪽만 기억하자. 쓰리쿠션 지점도 절반의 아래쪽만 기억하고 수구 출발 지점도 절반의 아래쪽만 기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이것 분명히 오십만 알면 된다는데 뭐 또 숫자를 기억해요. 이렇게 머리가 복잡해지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근데 자, 숫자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수구 출발의 숫자부터 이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출발선에 오십, 요건 알았어요. 오십, 오십, 오십은 알았는데 이 밑에 단위는 어떻게 그럼 외우냐? 자, 외울 필요 없이 오 단위로 내려가면 돼요. 오십에서 오 단위로 사십오, 사십, 삼십오, 삼십, 이십오, 이십, 십오 이렇게 외우면 내려가면 돼. 그래서 오십만 기억을 하고 있어요. 수구 출발점의 숫자는 오십에서 오 단위로 내려가라. 사십오, 사십, 삼십오, 삼십, 이십오, 이십, 십오. 요 위에는 어떻게 하냐? 요거는 요 위에서 쳐야 될 상황이 나오면 그냥 감각으로 치세요. 어. 그렇게 쳐도 돼요. 아직은. 이백 이상 올라갔을 때 이 숫자를 외워도 상관없어요. 자, 이 감각을 어느 정도 여기를 치다 보면 이쪽도 감각이 어느 정도 생겨요. 그러니까 여 밑에만 일 구역만 일단은 여러분이 마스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원쿠션 숫자는 어떻게 하냐? 원쿠션 숫자는 이렇게 때릴 거니까 여기가 영이에요. 영. 여기가 영. 여기 당연히 영이겠죠. 외울 필요 없잖아. 영. 영인 거 알잖아. <clears throat> 한 칸 올라가니까 십이죠. 두 칸 올라가니까 이십이죠. 세 칸 올라가니까 삼십이요. 네 칸 사십이요. 이거 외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칸수 올라가는 대로 숫자 매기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쓰리 쿠션 숫자. 자, 똑같아. 여기도 한 칸 올라가면 십이고 두 칸 올라가면 이십, 삼십, 사십이에요. 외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외우지 마. 칸수가 곧 숫자다. 그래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의 어, 숫자는 외우지 말고 오십만 기억을 해라. 오십만. 수구수 오십만 기억을 해라. 그래서 오 단위로, 수구수는 오 단위로, 오 단위로 내려가요. 사십오, 사십, 삼십오, 오 단위로 내려가고, 원쿠션 숫자는 아예 외울 생각 자체를 마, 말아라. 왜? 칸수가 곧 숫자니까. 일 구역까지만. 십, 이십, 삼십, 사십. 요 이게 올라오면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달라지는데도 여러분 머리가 복잡해지니까 외우지, 기억을 생각하지 마시고 십, 이십, 삼십, 사십까지만 기억. 쓰리 쿠션 숫자도 그냥 숫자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칸수 생각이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여기가 십, 이십, 삼십, 사십. 그럼 오십만 알고 있으면 다 해결돼. 이렇게 해서 어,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일 구역의 어, 숫자가 해결됐어요. 자, 그러면 한번 밑에 있는 모형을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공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출발수죠. 출발. 출발수가 얼마라 그랬죠? 여기는 오십이라 그랬죠. 내려오면서 사십오, 사십, 삼십오, 삼십, 이십오, 이십, 십오라 그랬죠. 자, 수구수가 오십이요. 오십이에요. 근데 여기서 그랬죠? 출발수가 오십이에요. 계산 방법이 출발수에서 쓰리 쿠션 수를 빼야지 원 쿠션 수가 나와요. 그죠? 그러면 출발수에서 쓰리 쿠션 수가 여기 삼십, 어디에 떨어져? 시, 한 칸, 두 칸, 이십. 이십에 떨어뜨리자. 그러면 출발수 오십에서 한 칸, 두 칸, 이십을 빼면 삼십이죠. 그래서 삼십 지점이 어디요? 원쿠션 일, 이, 삼십 지점 여기야. 삼십 지점을 향해서 공을 툭 치면 삼십 떨어졌다가 요리 와서, 아이고, 요리 와서 툭 맞고 이십 지점으로 툭 맞고 득점 이렇게 된다고 말이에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공이 수구수가 공이 이 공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자, 쓰리 쿠션 지점이 지금 하나, 둘, 셋, 세 칸이 삼십이죠. 삼십, 대략 삼십에 떨어뜨리면 이게 공이 득점 될 것 같아. 근데 수구수는 아까 여기 있다는 거 여기 있어. 이, 이거, 이, 이쪽쯤에 이렇게 내가 대략으로 그렸을 때 이렇게 가야 돼. 그러면 여기가 얼마예요? 여기는 오십이었고, 오십만 알고 있으면 다 해결돼. 오, 오십에서 오, 오가 떨어지면 사십오잖아요. 사십오에서 삼십을 빼면 십오죠. 그러면 여기서 십오 지점으로 공을 자, 십오 지점으로, 십오 지점으로 이렇게 사십오에서 십오 지점으로, 십오 지점 어디죠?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라인이 형성되죠? 이렇게 십오. 이 라인으로 보내야 되겠죠. 이 라인으로.
자, 그런데 이 라인으로 보내려고 보니까 공이 그 라인 위치에 안 있어. 이 라인 여기에 있으면 이렇게 툭 쳐서 이 지점으로 보내면 되는데 옆에 있단 말이죠. 옆에. 그러면은 위쪽을 한번 다시 올려보게. 살짝 위쪽으로. 위쪽을. 오늘 오십에서는 십, 이십, 삼십으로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오십에서 십, 이십, 삼십을 빼면 얼마죠? 이십. 자, 오십에서 이십. 이 라인, 두 개의 라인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 가운데 있죠. 그 가운데 지점을 향해서 공을, 가운데 지점을, 이 가운데 지점을, 이 지점을 향해서 이 공이 라인으로 이 지점을 향해서 툭 치면은 공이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삼십 지점 툭 온다. 자, 이런 식으로 어, 계산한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자, 공 여기 있다. 이 공이 수구가 여기 있어요. 공은 쓰리 쿠션 치려고 그래. 이렇게. 자, 지금 수구 출발, 출발점이 일 구역 안에 있죠. 일 구역 안에. 자, 그리고 일, 원 쿠션도 일 구역 있죠. 쓰리 쿠션도 일 구역 안쪽에 있죠. 그러면 십이죠. 십이죠. 쓰리 쿠션이 십이고 수구 출발선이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예요? 오십, 사십오, 사십, 삼십오. 삼십오에서 십으로 보내려면은 이십오 지점이죠. 이십오 지점. 이십오 지점 어디예요? 여기가 이십오 지점. 어, 정확히 그 지점이었죠. 그러면은 그 지점을 향해서 툭 치면은 툭, 툭 해서 득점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방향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공 이쪽에 있어. 똑같죠? 이쪽에 있고 공이 어, 이쯤 허공에 있어요. 그러면 얘 내가 쓰리 쿠션으로 치려고 그래. 이렇게 방향이 바뀌었죠? 방향 이쪽이죠. 자, 그럼 여기가 출발선이 쓰리 쿠션이 이쪽에서부터 출발해야 되죠. 이쪽부터 십, 한 칸, 두 칸, 세 칸, 삼십이에요. 그러면 수구 출발 이쪽에 출발해야 되겠죠? 어, 삼십에서 이쯤 될 것 같아. 대략하기. 그러면 여기가 사, 오, 여기 오십이 되겠죠. 오십, 사십오. 사십오에서 삼십으로 가려면 사십오 빼기 삼십은 십오죠. 십오 지점. 이 라인이 형성된다. 십오 지점.
이 라인. 근데 살짝 옆에 있죠. 보면 오십에서 삼십으로 가려면은 이십, 오십에서 삼십 빼면 이십이죠. 이 라인. 자, 그래서 이 두 개의 라인에 이, 여기 이 수평이 아니에요. 여기 살짝 좁겠죠. 이쪽이. 여긴 넓고 좁게 되겠죠. 이 라인, 이, 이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했으니까 가운데가 아니라 살짝 오른쪽을 이렇게 때리면은 쭉 가서 툭 맞고 툭 맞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득점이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어, 일 구역만 우선 계산하면, 생각하면 여러분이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게 돼요. 다시 한번 출발선 수구, 수구의 숫자는 오십만 기억하고 단, 요 일 구역이 어디라고 여기 오 단위로 오, 사십오, 사십, 삼십오, 오 단위로 떨어지면 된다. 원쿠션은 반으로 나와서 일 구역, 그냥 칸수대로 십이, 삼십, 쓰리 쿠션 숫자는 일 구, 반으로 나와서 일 구역, 십이, 삼십, 사십까지. 자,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 수준에 아직 초급에서 약간 중급으로 올라가기 직전에 그 있는 분들은 이 정도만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알고 있어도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 한번 이 계산식을 사용해서 치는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